아누블레카는 내 거미 군주들 중에서도 최강이다. 어디 한번 이겨보시지, 침입자야. 벨리나는 날 섬기는 수행사제들을 훈련시킨다. 그녀의 임무는 매우 중요하니 방해하지 말라고. 맥스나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거미지. <laughs> 아무도 노스를 막을 순 없다. 헤이건이 귓속말을 보냈더군. 네가 카드를 안 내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고. 로데브는 가까이만 가도 살점이 썩어 들어간다. 그러니 근접 직업을 추천하지. 라주비어스 옆에 있는 정신집에서는 무시하라고. 이봐, 지금 포기하면 고딕에게 널 육신 없는 영혼으로 만들지 말라고 말해주지. 사인 기사단은 가장 강력한 죽음의 기사들이지. <laughs> 결과가 기대되는군. 패치워크는 전승지기 초도 못 이긴 모험가들을 꿰매서 만들었지. 그라블루스는 내가 만들 거인 군단의 초기 모델이지. 네가 그 첫 번째 실험 대상이다. 글루스는 쓸모없는 좀비들을 먹지. 잘 생각해봐. 너도 꽤 맛있고 쓸모없는 좀비가 될 수 있다고. 타디우스가 살아났다. 이제 넌 끝이다. 나의 거대한 서리 고룡이 기다린다. 따숩게 입으라고. 이번 싸움은 쉽지 않을 거다. 마지막 우두머리는 매우 강력하다고 들었거든. 잘생기기도 했고.